이 헤로도토스의 역사를 쓰면서 가장 인상적으로 생각했던 것을 그 일권의 앞부분에 쓰게 되는데, 그게 바로 크로이소스 얘기입니다. 크로이소스 왕은 당시에 페르시아가 정복하기 전에 지금의 튀르키예 땅을 가지고 있었던 리디아의 왕이었습니다. 지금의 튀르키예 땅의 상당 부분은 리디아라는 나라였고 그 왕이 크로이소스 왕이었습니다. 근데 아테네의 현자인 솔론이 아테네의 법을 만들어주고 떠나게 됩니다. 아테네인들이 법을 만들어 주시오. 그러니까 솔론이 법을 만들어 놓고 자기가 남아있으면 권력을 자기가 탐할 것 같으니까 자기가 떠나버렸습니다. 그리고 여기저기 돌아다니게 되는데 솔론도 이 리디아에 있는 크노, 크로이소스 왕의 궁전에 갔다고 합니다. 이 크로이소스 왕이 아테네 현자가 왔다는 말을 듣고 와, 자기를 과시하고 싶었습니다. 솔론한테 이 얘기를 하죠. 자기가 그 얼마나 그 큰 왕국을 가지고 있는지, 그 자기의 보물 창고로 데려갑니다. 그리고 쫙 보여주죠. 그리고 얘기를 합니다. 솔론, 지금까지 당신이 굉장히 지혜로운 사람이고 여러 지역을 여행했다고 들었는데 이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사람이 누군 것 같소? 당신 지금까지 본 사람 중에. 크로이소스의 속셈은 뭘까요? 자기가 이런 걸 다 보여주고 당신이 최고입니다. 이 말을 듣기를 원했던 거죠. 그리고 웬만한 사람이라면 그렇게 좀 비위를 맞춰줬겠죠. 근데 솔론은 이렇게 대답을 했습니다. 아, 가장 행복한 사람이요? 제가 본 사람 중에 가장 행복한 사람은 저희 동네에 있는 텔로스라는 사람입니다. 이 사람은, 이 사람이 살 동안 아테네는 굉장히 강성했고, 그리고 자식도 많았는데 이 자식들이 다 뛰어났고, 또 그 사람도 뭐 유복하게, 그리고 부를 누리면서 편안하게 살았죠. 그리고 아테네가 엘레우시스라는 곳과 전쟁을 할 때 이 사람이 직접 나가서 용맹스럽게 싸우다가 장렬하게 전사하고, 그래서 많은 아테네인들이 그를 칭송하고 아주 성대하게 장례식을 벌여줬습니다. 어, 저는 그 사람이 정말 행복한 사람인 것 같아요. 최고입니다. 그러니까 크로이소스가 이제 빈정이 상한 거예요. 자기를 말할 줄 알았는데, 아니, 그 텔로스? 뭐 듣도 보도 못한 사람이 제일 멋있다고? 그러니까 이제 빈정이 상했는데, 그래도 자기가 그 두 번째는 되겠지 생각하고, 그럼 두 번째는? 그랬더니 또 딴 얘기를 합니다. 아, 두 번째는요, 아르고스에 있는 클레비오스와 비톤이라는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크로이소스가 또 깜짝 놀라죠. 아니, 뭐? 클레비오스와 비톤? 이 사람들은 누군데? 아, 이 사람은 어머니가 헤라 신전의 사제였는데요. 어머니가 그 헤라 신전에, 아르고스에 있는 헤라 신전에 어, 축제에 참여하고 싶어서 가려고 했는데 이 소달구지에 황소가 없어가지고 이 아들들 두 명이 어머니 걱정하지 마십시오. 그리고 어머니를 퀴디페라고 하는 여인을 끌고 갔다는 거예요. 무려 거의 팔 킬로미터를 끌고 갔다는 거예요. 얼마나 힘들었겠어요. 클레비오스 비톤이 이 어머니를 목적지까지 모셔드리고 어머니 다 왔습니다. 어머니 마음껏 헤라님께 이제 경배를 드리십시오 하고 이 두 사람 쓰러져 버린 거예요. 지쳐서 그냥 쓰러져 버린 거죠. 거의 죽을 판이 된 거죠. 그러니까 어머니가 아, 내 아들이 이렇게, 내 두 아들이 이렇게 효자고 이렇게 힘이 세고 이렇게 훌륭한데 죽다니 그러면서 어, 기, 기도를 드렸다는 거예요. 이 우리 두 아들을 영예롭게 해주소서. 이 모습을 본 많은 사람들이, 아르고스 사람들이 이 클레이비오스와 비톤 이 두 형제를 정말 훌륭한 사람이라고 칭찬을 하고 델피 신전에다가 이 두 사람의 석상을 세워 놓았다고 합니다. 그 이 사람들이 왜 행복할까요? 그 실제로 지금도 그 델피에 가면 델피 박물관에 클레비오스와 비톤의 석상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게 그때쯤 만들어진 거라고 볼 수 있겠죠. 근데 크로이소스가 너무 화가 난 거예요. 아니, 당신은 내 이 어마어마한 왕국과 내 보물창고를 보고도 내가 행복하다고 생각하지 않는 거요? 이렇게 얘기를 한 거예요. 그러니까 그 솔론이 얘기를 했죠. 폐하가 지금은 보기에 행복해 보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제가 말씀드리고자 하는 거는 어떤 사람이 행복한가 아닌가는 죽을 때까지 두고 봐야 됩니다. 큰 나라도 언젠가 무너지고 작은 나라도 언젠가 큰 나라가 되는 게 인생사인데, 지금 폐하께서 어마어마한 왕국과 부를 가지고 있지만 어떻게 죽을지 나는 알지 못하기 때문에 폐하를 행복하다 할 수 없습니다. 죽는 순간에 그 사람이 행복했는지 안 했는지를 판단 내릴 수 있으니까요. 이렇게 말하니까 크로이소스가 아, 그렇구나 하고 깨달은 게 아니라 이런 뭐 바보 같은 놈이 있어 그러면서 솔론을 내쫓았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 다음에 크로이소스에게는 어떤 일이 있었냐면 어, 델피를 찾아가는 일이 있었습니다. 델피에는 아폴론 신전이 있는데 잘 아신다시피 아폴론은 태양의 신이고 예언의 신이죠. 이 왜 크로이소스가 이 아폴론 신전에 가서 신탁을 구했을까요? 그건 바로 이쪽에서 밀려오는 페르시아 때문이었습니다. 페르시아 그리고 리디아 이제 맞붙어 온 거, 맞붙게 된 거죠. 페르시아가 점점 팽창하다 보니까 리디아랑 맞붙을 수밖에 없는 운명이 됐죠. 크로이소스는 생각했습니다. 페르시아와 전쟁을 할 것인가 아니면 어, 협상을 해서 평화협정을 맺을 것인가.
고민을 하다가 한번 그 신탁을 알아보자 그러고 보냈던 거죠. 이 델피라는 곳에 가면 저런 아폴론 신전이 있습니다. 그 지금 남아있는 유적을 통해서 복원도를 그릴 수가 있는데, 지금도 여행을 가시면 이쪽 그 아폴론 신전 터를 볼 수 있게 됩니다. 여기 보면 신전이 있고 극장도 있고 저 위에는 스타디움도 있는데, 스타디움은 저 복원도 거의 그대로 온전하게 남아 있습니다. 요, 여기가 이제 아폴론 신전이고요. 사람들이 많이 모였죠. 왜? 우리도 그렇지만 많은 사람들이 자기의 미래가 궁금하잖아요. 그리고 그게 미래가 불안하면 어, 신의 도움을 받고 싶고, 그래서 아, 그리스뿐만 아니라 지금 말씀드린 것처럼 크로이소스 왕이 찾은 것처럼 지중해의 수많은 사람들이 이곳에 와서 아, 아폴론의 신탁을 얻으려고 합니다. 뭐 요즘 여러분들은 점집은 안 가시죠? 근데 옛날에 가면 이제 이런 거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음, 이건 복원도고요. 아폴론 신상이 이렇게 크게 그려져 있었다는 거예요. 아폴론이 태양의 신, 예언의 신이기 때문에 내가 음, 과연 페르시아와 전쟁을 할 것인가 말 것인가, 이것을 알기 위해서죠. 지금 가면 이런 터만 남아 있습니다. 그런데 이건 사진으로 보면 어떤지 모르시겠는데요. 여기를 한번 직접 가보실 걸 권합니다. 정말 여기 가면 그 제가 깨달은 것 중에 하나가 여행의 이제 힘이 어떤 것인가 이런 건데요. 사진으로 보고 책으로 보고 글로 보고 제 강의를 듣는 여러분도 마찬가지고요. 남한테 들은 것과 내가 직접 이 현장에 가서 이 현장감을 느끼는 것과 이게 다릅니다. 우린 일면적인 것만 보는데 여기에 서 있다고 하면 이 뒤에, 옆에, 그리고 이 하늘, 이 모든 것들, 그리고 바람, 공기, 햇볕 이런 것들을 직접 느끼면 왜 이곳에 그리스인들이 신전을 세웠는지, 특히 아폴론 신전을 세웠는지, 이 사람들이 여기 몰려서 어떤 일을 했을까, 이런 것들을 많이 생각해 볼 수 있겠는데요. 다시 얘기로 돌아가면 크로이소스가 와갖고 내가 그 페르시아와 싸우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이렇게 물었다는 거예요. 근데 신탁이 내려지길, 그대가 전쟁을 일으키면 커다란 왕국을 멸망시킬 것이다. 이런 신탁을 들은 거예요. 이거를 듣고 있던 사신이 이제 크로이소스 왕에게 전달했죠. 폐하, 이런 얘기가, 이런 신탁이 내려졌습니다. 여러분 어떻게 해석하시겠습니까? 뭐 이미 알고 있으신 분들도 있겠지만, 크로이소스는 그 얘기를 듣고, 아, 내가 페르시아와 싸운 페르시아를 무너뜨릴 수 있겠구나라고 생각을 하고 전쟁을 벌였습니다. 결과가 어땠을까요?
어, 자기가 예상한 것과는 달리 패배하고 말았습니다. 크로이소스의 오판이었던 거죠. 전투를 벌였지만 결국 전투에서 패하고 저렇게 포로가 돼서 그 당시에 페르시아 왕이었던 퀴로스 앞에 서게 됐죠. 그 결국 퀴로스 왕은 크로이소스를 화형시키라는 명령을 내렸죠. 그리고 이 위에 올려놓고 불을 지피는 장면입니다. 그러니까 이 크로이소스가 너무 억울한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 위에 올라가갖고 크게 솔론을 외쳤다고 합니다. 솔론의 얘기가 생각난 거죠. 그래, 죽을 때 어떻게 죽느냐가 정말 그 사람이 행복하냐 아니냐를 판단한다는 건데, 아, 솔론이 정말 똑똑한 놈이었구나. 솔론, 솔론 막 외치고, 또 아폴론 신전이 원망스럽죠. 그래갖고 아폴론을 또 외쳤다는 거예요. 아폴론, 아폴론. 그러니까 그 키로스 왕이, 아니 저게 죽을 놈이 왜 저렇게 소리 지르지? 야, 잠깐 그러고 있는데 하늘에서 비가 내렸다는 거예요. 아마 아폴론 신이 미안했는지 비가 내려 불이 꺼진 거예요. 그래갖고 크로이소스 왕한테 물었대요. 키로스가. 너 왜 솔론을 외쳤냐? 그러니까 아, 옛날에 솔론을 만났는데 이러이러한 일이 있었고 솔론의 예언이 실현된 것 같아서다. 아폴론은 뭐냐? 그랬더니 아폴론 진짜 내가 신에게 뭐 원망스럽다. 내가 사실 전쟁 전에 이런 신탁을 들었는데 어떻게 이렇게 배반할 수가 있냐. 나 이거를 좀 알아볼 수 있게 해달라. 그랬더니 퀴로스가 승낙을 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가서 알아봤더니 그 아폴론 사제가 이렇게 답을 했대요. 어, 크로이소스는 처음에 신탁을 들었을 때 이렇게 물었어야 할 것이다. 첫 번째 신탁 기억나시죠? 어, 크로이소스가 전쟁을 일으키면 거대한 왕국을 멸망시킬 것이다. 그럼 그 얘기를 들은 다음에는 그러면 내가 멸망시킬 왕국은 어떤 왕국입니까? 라고 물어봐야 됐다는 거죠. 그게 크로이소스는 페르시아라고 진짜 그 생각을 했었지만 사실 아폴론의 신탁에 담겨 있는 거는 리디아 왕국이었던 거죠. 사실 이게 그 여기에도 저기에도 해당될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크로이소스가 전쟁을 일으키면 니네 나라에 망해, 이거를 크로이소스가 전쟁을 일으키면 거대한 왕국을 멸망시킬 것이다. 뭐 이런 얘기를 다시 듣고선 크로이소스가 아, 내가 너무 섣불리 판단을 했구나, 이렇게 깨달았다는 거예요. 그 키로스가 이런 크로이소스의 모습을 보고, 야, 저 사람 이런저런 산전수전 다 겪고 또 솔론하고 그런 대화도 나누고, 그리고 전해지는 얘기에 의하면 이 크로이소스 왕은 이솝, 이솝 우화를 쓴 이솝을 자기 옆에 두고 많은 조언을 얻었다고 그럽니다.
이런 걸 보고선 그 키로스가 아, 크로이소스의 경험을 내가 인정을 해줘야겠다. 그래가지고 크로이소스 왕을 죽이는 걸 취소하고 크로이소스를 자기 곁에 두면서 키로스는 정치적인 멘토로, 정치적인 조언을 하는 사람으로 이렇게 받아들였다고 합니다. 이런 이야기가 바로 그 역사 일 권에도 쓰여 있습니다. 이러면서 페르시아가 어떻게 확장해 나갔는지부터 써가지고 이런 페르시아가 그리스와 맞대결을 벌였을 때 우리가 어떻게 얘네들을 이겼는지 이런 것들을 쭉 쓰면서 그리스인들에게 경고를 한 거죠. 페르시아가 쳐들어왔을 때 서로 힘을 합해 싸웠던 그리스인들이요, 우리끼리 싸우지 말라. 헤로도토스의 이런 생생한 이야기들은 자기가 직접 가서 보고 겪은 것을 통해서 썼다고 볼 수 있습니다. 어, 여행이 얼마나 중요한지 여러분들 헤로도토스의 이야기를 통해서 어, 많이 좀 실감하셨나요? 여러분들이 앞으로도 그런 여행을 할 수 있는 기회를 많이 가졌으면 좋겠고요. 마치면서 마지막으로 이 중세의 유명한 철학자였던 아구스티누스의 말을 하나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사람이 말한 건, 라, 이 사람은 뭐 라틴어로 썼으니까요. Mundus est liber. 그러니까 세상은 한 권의 책이다. Et qui non iter facit. 만약 여행을 하지 않는 사람이 있다면 그 사람은 solum unum paginam legit. 그 책에 단 한 페이지만 읽은 사람이다. 자, 이 세상은 넓은, 넓고 크죠. 이걸 한 권의 책이라고 한다면 여행을 하지 않는 사람은, 그 자기가 살고 있는 터전에만 살고 있는 사람은 이 거대한 책에 딱 한 페이지만 읽은 사람을 할 수 있죠. 헤로도토스가 아까 얘기했죠. 직접 경험하여 보지 않고 멀리서만 보는 것은 사실 아무런 가치가 없다. 어, 여러분에게 여행의 기회가 많이 주어지고 그 기회를 통해서 여러분이 더 넓은 세계를 로 나아가서 여러분 자신의 모습을 더 새롭게 발견하고 더 큰 일을 해나갈 수 있는 인재로 성장하기를 바랍니다. 어, 감사합니다.